오케이, 안녕하세요. 무슨 모양 알씨라이프입니다. 자, 무슨 모양 알씨라이프입니다. 저 여기서 서보를 교체했습니다. 자, 간단하게 볼까요? 일 점 삼 킬로지만은 양쪽으로 두 개 다 했고 메타기어로 업그레이드했습니다. 그 전에 여기 좀 많이 좀 기스가 좀 나서 서보가 좀 많이 좀 충격받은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무엇보다도 이게 지금 이렇게 물이, 잠깐만요. 이게 물이 좀 나오더라고요. 주시면은 여기 물 나오죠, 물. 이게 물이 이렇게 물이 이렇게 나오잖아요. 이거 물을 빼야 될 것 같은데 이거요. 이거 물이 나오는데 이거는 유튜브에다가 물 나오죠. 유튜브에다 알씨라이프 물빼기, 이, 이 차주님께서는 유튜브에다 알씨라이프 물빼기 꼭 봐주세요. 제가 테스트니까 일 분 정도만 할게요. 자, 물 빼기 꼭 해주시고요. 자, 서보. 자, 자, 자. 오, 샤워 덜렁덜렁 거리죠. 그렇죠? 물이 안 빼서 그래, 물. 그렇죠? 자, 서보, 서보. 서보 힘. 자, 됐습니다. 이렇게 간단한 영상이니까 여러분들. 자, 물빼기. 예, 주요 포인트는, 예, 주요 포인트는 물빼기입니다. 물빼기. 지금 물 보이시죠? 예. 유튜브에 다시 물빼기 하시고 난 다음에 하세요. 구멍 뻥뻥 뚫은 다음에 물빼기 하신 다음에 주행하시면 서보도 안 망가져 좋습니다. 오케이, 짜잔.